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시는 건 습관처럼 하시죠? 그런데 말이죠. 오늘부터는요, 그 거울보다 먼저 봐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우리 발입니다. 그것도 그냥 발이 아니라 발끝이에요. 사실 말이죠. 우리가 아프다고 느끼기 전에 몸은 이미 여러 가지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특히 발끝은 우리 몸 건강에 아주 민감한 경고등과도 같습니다. 이 발끝이요, 그냥 서 있는데 쓰는 구조물이 아니라 심장, 신경, 혈액순환, 면역 상태까지 모두 고스란히 드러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침마다 발끝만 보면 병원 안 가도 될 정도로 건강 상태를 조기 진단할 수 있는 7가지 신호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면요, 내일 아침부터 거울보다 먼저 발끝부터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신호, 발톱 색깔이 이상하다. 자, 아침에 일어나서 발끝을 봤더니 발톱색이 뭔가 이상하다. 누렇거나 퍼렇거나 심지어 까맣다? 이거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의심해야 할 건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특히 퍼런색이나 어두운 빛을 띠는 발톱은 말초혈관으로 피가 제대로 돌지 않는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말초동맥 질환이죠. 고령자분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또 누런색이면 곰팡이 감염, 즉 조갑진균증일 가능성이 크고요. 이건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당뇨병 환자라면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되는 문제예요. 왜냐? 감염이 발 전체로 퍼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만약 발톱이 까맣게 변해 있고 아무리 깎아도 계속 어둡고 두꺼워진다. 이건 피부암의 일종인 악성 흑색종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피부과 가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 발끝이 저리고 찌릿찌릿하다. 에이, 나이 들어서 혈액순환 안 되니까 그렇겠지 하고 그냥 넘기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그거요, 당뇨병성 신경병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발끝이 계속 저리고 바늘로 찌르는 듯한 느낌이 든다? 그건 신경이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당뇨를 오래 앓고 있거나 혈당 관리를 잘 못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아주 흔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걸 방치하면 어떻게 되느냐? 발의 감각이 없어집니다. 감각이 없어지면 작은 상처가 나도 느끼질 못하고 그러다 감염되고 궤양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발가락을 절단하는 일도 생길 수 있어요. 그만큼 찌릿찌릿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신호, 발가락 끝이 하얗게 질려 있다.
이건 레이노 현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갑자기 추운데 나갔거나 찬물에 손발 담갔을 때 발가락이 하얗게 되고 좀 지나면 퍼렇게 변했다가 다시 붉어지고 그런 현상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차가워서 그런 게 아니라 혈관이 과도하게 수축하면서 혈류가 차단되는 상태예요. 특히 자가면역 질환, 예를 들어 루푸스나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에게 잘 나타나고요. 계속 반복되면 조직이 괴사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발끝이 하얗고 감각이 없고 혈색이 돌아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럼 반드시 혈관내과나 류마티스 내과에 가보셔야 해요. 네 번째 신호, 발가락 사이가 갈라지고 냄새가 심하다. 자, 이거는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무좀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근데 단순히 보기 안 좋은 문제로 여기면 안 되는 게요. 고령자분들은 피부가 얇고 회복력이 약하기 때문에 작은 갈라진 틈으로도 세균이 침투해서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당뇨병 환자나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작은 무좀 하나가 세균 감염으로 악화되어 셀룰라이트나 봉와직염 같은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 냄새가 유난히 심하다면 피부가 썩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발 사이 피부 상태는 반드시 매일 확인하셔야 합니다. 치료는 간단합니다. 약 바르고 청결히 하고 양말 매일 갈고 통풍 잘 되게 하면 됩니다. 근데 무시하고 방치하면 병원비가 수십 배로 듭니다. 다섯 번째 신호, 발톱이 두껍고 단단하게 변했다. 이건 노화, 진균 감염, 그리고 말초혈관 질환이 겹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특히 발톱이 단단하고 노랗고 위로 솟아오르듯 자라는 경우 손발톱 건선일 수도 있어요. 건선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라 전신 염증 질환이기 때문에 관절염이나 심장 질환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톱 두께가 갑자기 변하거나 한쪽만 심하게 두꺼워진다. 이건 발가락 뼈나 관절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으니 정형외과 진료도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신호, 발끝이 퉁퉁 붓는다. 밤에 라면 먹어서 그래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사실은 심부전이나 신장질환, 심지어 간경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발끝이 자고 일어났는데 유난히 붓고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흔적이 오래 남는다. 이건 단순한 붓기가 아니라 부종입니다. 특히 이런 부종이 양쪽 발에 동시에 나타나고 자주 반복된다면 반드시 내과나 심장내과 진료를 보셔야 해요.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서 수분이 정체되거나 심장이 약해져서 혈액이 말초까지 돌지 못하고 고이는 현상이거든요. 일곱 번째 신호, 발끝 피부가 딱딱하고 갈라진다. 이건 주로 당뇨발 혹은 동맥경화의 전조 증상입니다.
발바닥 끝, 특히 뒤꿈치나 발가락 끝부분이 딱딱하게 굳고 반복해서 갈라지는 경우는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피가 잘 돌지 않고 신경 감각도 무뎌져서 그 자리에 체중이 계속 실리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죽고 괴사합니다. 작은 굳은 살이라도 시니어 분들에게는 반드시 관리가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꼭 각질 제거하시고 수분 보습하시고 편한 신발 신어주셔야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발끝은 단순한 신체 말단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 상태를 미리 보여주는 신호등 같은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이런 신호를 어떻게 하면 매일 아침 놓치지 않고 체크할 수 있을까? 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건강검진은 1년에 한 번 정기적으로 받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병이 생기면요, 너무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내 몸에서 스스로 보내는 신호를 매일매일 자가 진단하듯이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특히 발끝은 간단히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 아침에 일어나서 3분이면 충분한 발끝 건강자가 체크 루틴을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따라 하시기 쉽도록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첫째, 발 색깔부터 보셔야 합니다. 발톱이든 발가락이든 전체적으로 색이 이상하지 않은지, 유난히 창백하다거나 퍼렇다거나 까맣게 멍든 것처럼 변색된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셔야 해요. 밝은 창가에서 자연광 아래에서 보면 훨씬 더 잘 보입니다. 이때 색 변화가 보이면 양쪽 발이 다 그런 건지 한쪽만 그런 건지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만 푸르스름하다면 혈액순환이 비대칭적으로 문제 있다는 뜻이니까 그쪽 다리 혈관 상태를 검사해 보는 게 좋습니다. 둘째, 발의 온도를 손으로 직접 만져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따뜻하니까 그 손으로 발끝을 만졌을 때 발이 유난히 차가운지 혹은 좌우 온도가 다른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 특히 한쪽 발이 현저하게 차가우면 그건 해당 부위에 피가 잘 돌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말초동맥 질환이 시작됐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셋째, 발끝 감각을 확인해 보세요. 제일 쉬운 방법은 손끝으로 살짝살짝 문지르거나 이쑤시개처럼 뾰족한 걸로 아주 살짝 찔러보는 겁니다. 이때 감각이 둔하거나 남의 발처럼 느껴진다, 혹은 느낌이 전혀 없거나 통증이 이상하게 느껴진다면 신경 문제가 생긴 거예요. 특히 이런 감각 저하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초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하루 한 번 아침에만 체크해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방법이에요. 넷째는 발바닥, 특히 발가락 끝과 발 뒤꿈치의 피부 상태입니다. 건조해서 갈라지거나 딱딱하게 굳어있는 각질이 있는지, 피부색이 변해 있는지, 상처가 나 있는데 모르고 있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발은 워낙 바닥에 닿는 부위다 보니까 감각이 무뎌지면 상처가 나도 모를 때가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눈으로 직접 보고 손으로 만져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갈라진 부위가 빨갛게 부어 있다면 세균이 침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째는 냄새입니다. 발냄새는 단순히 땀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 냄새가 이전보다 훨씬 더 지독하거나 썩은 냄새처럼 느껴진다면 무좀을 넘어서 피부 감염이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세균성 감염이 있으면 냄새가 고약하게 납니다. 이건 눈보다 코가 더 예민하게 알아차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신발을 벗은 상태에서 양말을 벗고 발냄새를 확인해 보는 것도 건강을 위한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여섯째는 붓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발이 부어 있다면 특히 양쪽 발이 모두 똑같이 붓는 경우는 심장이나 신장의 기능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확인 방법은 손가락으로 발등이나 발가락 옆을 눌러보는 겁니다. 눌렀을 때 자국이 몇 초 이상 남아있으면 이건 단순한 붓기가 아니라 정체성 부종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혈액 검사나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 심장이나 신장이 본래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걸 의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일곱째는 발톱 상태입니다. 두꺼워졌는지, 색이 변했는지, 깨지거나 들뜨진 않았는지 꼭 보셔야 하고요. 만약 발톱이 살에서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 있다면 이건 곰팡이 감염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또 발톱이 까맣게 변했다면 혹시 발을 부딪힌 적이 없는지 되짚어 보시고요. 외상이 없는데도 색이 계속 어두워지고 있다면 피부암 가능성도 있는 만큼 전문의 진료가 꼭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7가지 체크포인트를 아침에 3분만 투자해서 꾸준히 살펴보시면 정말 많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실 수 있어요. 병원에서 피 뽑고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몸이 보내는 직접적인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발끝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단순히 체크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생활 습관도 같이 바꿔줘야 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세 가지입니다. 청결, 보습, 그리고 순환입니다. 먼저 청결. 하루 한 번 이상은 발을 미지근한 물에 씻어주셔야 해요. 특히 발가락 사이사이를 꼼꼼히 닦고 물기가 남지 않도록 잘 말리는 게 핵심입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균이 쉽게 자라거든요. 그리고 보습. 발바닥이나 뒤꿈치가 쉽게 갈라지는 분들은요, 반드시 발 전용 보습제를 사용해서 수분을 공급해줘야 해요. 일반 바디로션보다 더 진한 보습력이 필요한 부위가 바로 발입니다. 특히 밤에 자기 전에 바르고 면양말을 신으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순환입니다. 혈액이 잘 돌게 하려면 하루에 최소 10분 이상은 발끝을 움직이는 운동을 하셔야 해요. 무릎 굽혔다 펴기, 발목 돌리기, 발끝으로 바닥 톡톡 치기. 이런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말초혈관이 훨씬 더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누워서 다리를 벽에 기대고 5분 정도 올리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자세는 정맥순환을 돕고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어주는 데도 좋습니다. 다리를 올릴 때는 쿠션을 무릎 뒤에 받쳐주면 무리가 덜 가고요. 이때 발가락을 쭉쭉 펴면서 근육을 이완시켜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아침에 발끝을 체크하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제 생활 루틴입니다. 어렵지 않죠? 하지만 이 간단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병원 갈 일이 줄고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발끝이 단순한 신체 말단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상태를 그대로 드러내주는 중요한 거울이라는 거, 이제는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발끝의 건강이 단지 발만 지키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건강을 지키는데도 아주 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몸의 혈액은 심장에서 출발해서 온몸을 순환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이때 가장 먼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발끝입니다. 다시 말해서 발끝이 건강하지 않다는 건 순환의 마지막 지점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문제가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은 더 세게 펌프질을 하게 되고 혈압이 높아지고 결국에는 심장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말초혈관이 좁아지면 뇌졸중 위험이 최대 3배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발끝은 말초신경이 가장 집중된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발끝 감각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몸 전체의 신경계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당뇨병 초기 증상으로 나타나는 감각 이상, 저림도 대부분 발끝에서 시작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발끝 하나만 잘 관리해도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심장병, 당뇨, 치매까지도 조기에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아주 단순하고 작아 보이는 발끝의 변화가 그렇게 중요한 거죠. 그럼 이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발톱을 깎으면서 발톱 밑을 유심히 본 적 있으신 분 얼마나 되실까요? 사실 대부분은 그냥 발톱을 깎는 데만 집중하고 그 밑에 뭐가 있는지는 신경도 안 쓰고 지나가요. 그런데요, 발톱 밑에 멍처럼 보이는 어두운 색이 있다거나 발톱 주변 피부가 부풀어 올라 있다거나 딱딱한 각질이 생겼다면 그건 이미 병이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병은 발에서 시작됐지만 심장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한 가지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제 환자 중에 76세 남성분이 계셨는데요. 평소에 건강에는 꽤 관심이 많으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발톱이 자꾸 누렇게 변하고 발가락 끝이 시리고 차가워지는 증상이 있어서 내원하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말초동맥이 막히기 시작했고 동시에 혈당도 높고 고혈압까지 진행 중이더라고요. 환자분은 저는 당뇨도 없고 심장도 멀쩡한데요 라고 하셨지만 정밀검사 결과는 달랐습니다. 다행히 발끝에서 일찍 이상을 느끼시고 병원에 오셔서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을 하면서 큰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이 사례에서 보시다시피 발끝 하나만 잘 봐도 전신 건강을 미리 지킬 수 있습니다. 그만큼 발은 우리 몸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발끝 건강을 장기적으로 지키기 위한 생활 전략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매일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세면대에서 세수할 때 혹은 양말 신기 전에 1분만 투자해서 발끝을 보는 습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습관입니다. 하루에 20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의자에 앉아 있으실 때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는 간단한 스트레칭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발에 맞는 신발을 신는 것입니다. 너무 꽉 끼는 신발은 말초혈관을 압박해서 순환을 방해합니다. 나이에 맞게, 발에 맞게 폭이 넓고 굽이 낮은 신발이 좋습니다. 특히 발볼이 넓은 어르신들은 맞춤 깔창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넷째, 주기적인 보습과 위생관리입니다. 발톱은 너무 짧게 깎지 마시고 무좀 치료는 조기에 하시고 발 뒤꿈치가 갈라질 경우엔 꼭 보습제를 사용해 주시고요. 특히 여름철 샌들 신을 땐 자외선 차단제도 발등에 바르셔야 합니다.
발도 햇볕에 타거든요. 다섯째, 정기적인 발 건강 검진입니다. 60세가 넘으셨다면 1년에 한 번은 꼭 병원에서 말초혈관 상태, 혈당, 감각 이상 검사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분기마다 검사를 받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여섯째, 체중 관리와 식단입니다. 발은 체중을 전부 지탱하는 부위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발에 실리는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으면 당뇨나 고지혈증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발 건강은 물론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이처럼 발끝을 잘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미용이나 청결 차원이 아니라 전신 건강의 핵심 관리 전략입니다. 모든 내용의 핵심은 결국 이겁니다. 발끝을 보면 내 건강의 미래를 알 수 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면요, 내일 아침엔 자연스럽게 발부터 보게 되실 거예요. 그게 바로 병원보다 빠른 진단이고 예방보다 나은 치료입니다. 저는 시니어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앞으로도 꾸준히 이렇게 실제적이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릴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